창세 한 스푼 21번째 날입니다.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. 창세기 7장 22절. 물은 150일간 창일하였고 하루 만에 물이 줄어들었습니다. 방주는 물 위에서 머물다가 한 곳에 정박하게 됩니다.
네 생각에 잠 못 이루네. 별빛 속에 너의 이름이 들려오네. 널 위해 기도해 매일같이. 어두운 시간 속에서도 빛이 비추고 있어. 널 위해 기도해 낮과 밤에. 세상이 힘들고 눈물이 흐를 때도 널 위해 기도해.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소서. 너 혼자라고 느낄 때마다 Remember my love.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하소서. 예수님의 손으로 터치하소서. 어두운 시간 속에서도 빛이 비추고 있어. 널 비추고 있어. 널 위해 기도해. 낮과 밤 내내 세상이 힘들고 눈물이 흐를 때도 널 위해 기도해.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소서. 너 혼자라고 느낄 때마다 Remember my love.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하소서. 예수님의 손으로 터치하소서.